그럼 제4장 훈련생 출결 평가관리 및 비대면 훈련 교강사의 역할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훈련생 출결 관리 방법입니다. 비대면 훈련 플랫폼에 따라서 관리 방법이 다릅니다. 스텝 온라인 강의실을 활용하는 훈련 기관의 경우 HRD넷에서 자동 수신되므로 별도의 출결 정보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체 LMS를 활용하는 경우에는 원격 훈련 자동 모니터링 시스템이 설치된 자체 LMS만 활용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서 원격 훈련 수료 여부가 결정됩니다. 쌍방향 훈련의 경우에는 훈련 교사가 교시별로 QR코드를 출력하고 훈련생은 출결을 등록해야 합니다. 플랫폼별 부정훈련 모니터링 방법입니다. 집체훈련 시간에 실시되는 원격 보조 훈련은 수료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훈련 기간은 훈련생이 원격 보조 훈련에 대한 진도율 관리가 잘못되지 않도록 사전 안내를 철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스텝 강의실과 자체 LMS의 경우에는 원격 훈련 자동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서 훈련생 출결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부정훈련이 의심되는 경우에 지도 감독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쌍방향 훈련의 경우에는 훈련 기관이 훈련 실시 신고 시 제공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활용해서 훈련 중인 과정에 접속해 모니터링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훈련생 평가 실시입니다. 평가는 비대면 훈련과 집체훈련 교과목 모두 실시되어야 합니다. 비대면 훈련 내용에 대한 평가는 비대면 훈련 실시 중 재량학습 시간을 활용하거나 집체훈련 교과 편성 시 연관된 비대면 훈련 내용을 포함해 평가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훈련생 평가 운영입니다. 교강사의 채점 기준에 따라서 명확한 점수가 부여되어야 합니다. LMS상에서 훈련생이 점수를 확인하고 틀린 문항에 대한 확인 및 해설이 이루어지도록 평가가 설계되어야 합니다. 훈련생이 제출한 내용에 따라서 1대1 개별 피드백이 제시되어야 하며 수료 기준에 미달한 훈련생에 대한 재평가가 실시되어야 합니다. 훈련생 평가가 60점 미만인 경우에는 성취도가 부족한 훈련생은 보충 교육을 실시 후 재평가가 실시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훈련생 평가 관리입니다. 비대면 훈련 과정 중 반드시 이수자 평가에 참여해야 하며 훈련 이수자 평가 시 훈련 내용에 대한 적정성과 훈련생 평가가 검증되어야 합니다. 이수자 평가의 결과는 훈련기관 인증평가와 훈련과정 선정 등에서 반영될 예정입니다. 부정관리입니다. 비대면 훈련에 대한 훈련생 평가는 반드시 개별적으로 평가 결과를 제출할 수 있는 LMS 기능을 활용해 진행해야 하며 훈련생 과제 및 평가 결과물을 확인하여 부정훈련이 예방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훈련 교강사의 역할입니다. 훈련 교강사의 업무 절차로는 사전 준비와 훈련 과정 운영, 성과 관리입니다. 첫 번째로 사전 준비 업무 중 콘텐츠 확보입니다. 훈련 대상과 목적, 훈련 내용의 연계성을 고려해서 적합한 콘텐츠를 제작하거나 적합한 외부 콘텐츠를 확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전 준비 업무입니다. 훈련 계획 수립 시 훈련 시간표 배치와 수업 운영 방식, 과제평가 계획 등에 대해서 훈련 계획을 수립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려사항으로는 전체 훈련 과정 내에서 비대면 훈련을 어느 시점에 배치할 것인가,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할 것인가, 진도 관리 및 학습 관리를 누가 어떻게 할 것인가, 집체 훈련에서 어떻게 연계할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특히 평가를 온라인으로 실시하는 경우에는 정답 및 해설, 채점 기준, 피드백 방법과 내용 등을 사전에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훈련 과정 운영 업무입니다. 훈련이 실시되기 이전에 훈련생에게 오리엔테이션과 수업에 대한 안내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비대면 훈련에 참여하는 훈련생에게 전체적인 학습 목표, 학습 기간, 수료 기준 등에 대해서 안내되어야 하고, 특히 온라인상 평가가 실시되는 경우에는 평가에 대한 평가 방법, 시기 일정, 그리고 수료 기준 등에 대해서 반드시 안내해 주시길 바랍니다. 훈련생 학습 모니터링 및 지원입니다. 훈련생 진도율과 과제 등 학습 활동 참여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학습을 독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진도가 느린 경우에는 독려해 주시고, 훈련생 학습 능력이 우수하여 진도가 빠른 경우에는 심화 학습 자료를 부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학습 내용에 대한 질의와 답변이 가능하도록 소통 채널을 마련해 훈련생에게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인 비대면 훈련에 대한 원격 보조 훈련에 관한 문의사항, 그리고 공공 콘텐츠 및 스텝 이용 문의사항 등에 대해서 추가적인 질의가 있으신 경우에는 상단의 문의처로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